오, 돌돔이라는 놈이 확실히 이름값을 하네요. 야, 그 이렇게 지리로 해서 먹었는데 살이 정말 담백하고 와, 되게 맛있네 이거. 아, 괜히 버릴 뻔했네. 자, 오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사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자, 어, 이곳은 어, 경남 사천에 있는 어, 항구인데요. 어, 조그만 그런 항구입니다. 어, 그렇게 크지는 않고 그래도 어, 빨간 등대, 하얀 등대 양쪽으로 있고요. 어, 내항과 외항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쪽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에 들어오면 어, 좌측과 우측이 있는데 에, 우측에는 어, 이따가 한번 가볼 것이고요. 어, 지금 현재 좌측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어, 낚시 편의점도 있네요. 그리고 빨간 등대 쪽에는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어, 꽤 많네요. 아, 하늘이가 정말 예쁩니다. 아, 네, 이쪽에도 어, 차박 장소가 있지만 저쪽으로 또 넘어가면 차박 장소가 있고, 저쪽에 빨간 등대 쪽에도 차박 장소가 있고, 이곳에도 차박 장소가 있고, 또 저 건너편에 다리 끝자락에 아래쪽에 그게도 차박 장소가 있습니다. 와, 정말 여기는 하늘이 진짜 예술이네요. 그리고 저쪽에 하얀 등대 건너편 저쪽에는 메가박스라고 그 글램핑처럼 누워서 보는 영화관이 있나 봐요. 가보지는 않았는데 에, 굉장히 그 경치도 좋고 바로 바닷가 view에서 영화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뱅에돔 한 마리 잡았네요. 채비는 아주 허접하게 했는데 그래도 큰 게 잡혔습니다. 와, 이렇게 싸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게 포를 잘, 회를 뜰 줄 잘 모르기 때문에 살을 많이 <laughs> 그렇게 포를 많이 못 떴어요. 아, 이런 것도 다 배워야 되네요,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니네, 배울 게. 살을 그냥 뼈에다가 다 지금 그 놔두고 와가지고, 그 빵은 엄청 좋은데 그 이따가 매운탕 그거 이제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감시새끼 한 마리, 줄돔 한 마리 이렇게 잡았네 지금. 자, 돌돔 잡아가지고 어, 이렇게 어, 지리를 어, 남은 걸로 지리를 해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어, 아주 그냥 깔끔하니 어, 청양고추 넣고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어, 시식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저도 이게 돌돔을 처음 먹는 거라 이, 이 저기 회는 먹었었는데 어, 요거는 어, 제가 지리는 처음 해 먹네요. 회 뜨고 남은 거 어, 해갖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팍팍 넣고 마늘 팍팍 넣고 이렇게 끓였습니다. 아, 껍데기까지, 껍데기도 어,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안 버렸습니다. 근데 이 껍데기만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 또 따로 있다 그러네요. 별도로. 저도 한번 껍데기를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껍데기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요. 그냥 지리로 먹었을 때는 그냥 껍데기입니다. 근데 이제 껍데기를 불에 구워 가지고 그 살만 이렇게 회로 이렇게 먹는 게 그렇게 또 별미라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지금 지리를 끓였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아우. 으이씨, 으이씨. 응, 응. 이리 와. 으이씨, 짝짝 달라붙네. 어우, 먹물 뿌린 거 봐. 아이씨. 어우. 에이라이씨. 으이씨, 으이씨. 응, 응.